안녕하세요. 레리냥입니다. 오늘은 페어리루 앨범 오 편 마지막 편 시작할 건데요. 자, 독감이라 계속 못 찍었죠. 근데 오늘 나았습니다. 아니, 나은 게 아니라 목소리가 쉰 게 다 좀 나아가지고 한번 찍어보려고 했어요. 자, 걱정 많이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, 오늘의 페어리루 앨범 오 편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세요. <coughs> 자, 우리가 오늘 할 때는, 자, 저희가 어제, 저희가 그때 여기까지 했잖아요. 그래서 어제 그때는 여기 못했잖아요. 오늘 여기 할게요. 화면이 흐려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. 정말 죄송해요. 연간 이벤트 흐릴 수도 있으니 이걸 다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이것도 마찬가지로 잠깐 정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짜잔, 이거예요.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이걸 한번 오늘 하게 됩니다. <laughs> 자, 이거는 제가 이걸 모아서 다시 이거 붙였거든요. 자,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리프 주인공 해바라기, 바이올렛, 아, 바이올렛 삐져나왔네요. 단테, 슉. 엉겅퀴와 글루미까지 여섯 개 있습니다. 아, 이건 보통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. 자, 뒤로 넘겨보면 이게 이렇게 보는 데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이 탄 할 때 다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다시마, 다시마, 여기 브릿지, 페리와 피쉬 있습니다. 피쉬예요, 피쉬. 자, 다음 나두와 피에로, 다음, 이게 그 버섯 토끼인데 나두가 키우는 버섯 토끼예요. 자, 다음. 다음은 스타. 이거는 상관 안 쓰셔도 돼. 얘 투, 아무것도 안 넣어서 여기 보이거든요. 스타, 스노우, 레인보우, 구름이, 마지막으로 퍼기였습니다. 화면이 흐렸을 텐데 죄송해요. 그래도 이해 부탁드려요. 자, 마지막은 아니지. <laughs> 아티, 채소 페어리루예요. 아티, 완두, 포테토. 그래서 곤충 페어리루는 스파이더밖에 없습니다. 짝짝짝. <laughs> 아, 이 스파이더밖에 없어요. 죄송해요. 자, 넘겨서 바이올렛. 이거는 다 반짝이로 모은 거예요. 바이올렛, 해바라기, 로즈, 바이올렛과 레이디, 로즈와 그 리프, 라플레와 트라. 자, 이번에는 사람을 한번 모아봤는데요. 딴 사람은 다 반짝이로, 반짝이더라고요. 자, 연보라, 길로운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모으면 여기다 넣고 이 탄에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의 대망의 마지막! 해바라기와 아기 해바라기! 이게 저는 해바라기가 여기 있어야 돼요. 네, 저는 여기 리프가 나오면 리프, 해바라기, 바이올렛 뒤로 넘겨서 로즈로 하려고요. 아, 아기 해바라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자, 이래서 끝! 짜잔! 여기 마지막에 여기 있는데요. 이거 하고 끝낼게요. 페어리루 사전! 페, 페어리루어, 하이리루, 페어리루어로 아침 인사로 안녕 잘 잤니? 라고 하네요. 바이리루, 페어리루로 헤어질 때 바이바이 라는 뜻이었네요. 페어리루어로 인간, 휴마루가.
여러분, 이거는 제가 지금 시간이 엄청 <laughs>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잠깐 정지해서 보세요. 죄송해요. 이게, 이게 가운데에 있는 게 리프예요. 아기 리프. 네, 이렇게 나올 거예요. 다 보셨으면 오늘은 여기까지. 재밌게 봐셨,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림은 필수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 선풀도 필수.